반갑습니다. 오늘 우리는 요한계시록 10장 1절에서 7절의 말씀을 가지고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요한계시록 10장 1절에서 7절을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또 보니 힘센 다른 천사가 구름을 입고 하늘에서 내려오는데 그 머리 위에 무지개가 있고 그 얼굴은 해 같고 그 발은 불기둥 같으며 그 손에는 펴놓은 작은 두루마리를 들고 그 오른발은 바다를 밟고 왼발은 땅을 밟고 사자가 부르짖는 것 같이 큰 소리로 외치니 그가 외칠 때 일곱 우레가 그 소리를 내어 말하더라. 일곱 우레가 말을 할 때 내가 기록하려고 하다가 곧 들으니 하늘에서 소리가 나서 말하기를 일곱 우레가 말한 것을 인봉하고 기록하지 말라 하더라. 내가 본 바 바다와 땅을 밟고 서 있는 천사가 하늘을 향하여 오른손을 들고 세세토록 살아계신 이 곧 하늘과 그 가운데 있는 물건이며 땅과 그 가운데 있는 물건이며 바다와 그 가운데 있는 물건을 창조하신 이를 가리켜 맹세하여 이르되 지체하지 아니하리니 일곱째 천사가 소리내는 날 그의 나팔을 불려고 할 때 하나님이 그의 종 선지자들에게 전하신 복음과 같이 하나님의 그 비밀이 이루어지리라 하더라. 아멘. 요한계시록 10장은 그동안 그 앞에 이제 여섯째 나팔까지 재앙이 있었고 이제 일곱째 나팔 재앙으로 넘어가는 과정 가운데 있는 삽입 내용입니다. 그래서 10장 1절에서 11장 10절, 13절까지의 내용이 이제 일곱째 나팔 재앙 그 전에 있는 삽입 기사인데 요한이 천사로부터 이제 한 책을 받아 먹는 장면이 나오는 것입니다. 일곱 번째 나팔 재앙 전에 이렇게 삽입 기사를 두는 이유는 한번 환기를 하기 위한 것이죠. 다시 말하면은 일곱째 재앙에 대해서 이제 강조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일곱 번째 재앙으로 들어가기 전에 강조하고 싶은 말을 하고 싶어서 이제 이 내용을 전한 것입니다. 그래서 10장 1절에 보면은 10장 1절에 보면 내가 또 보니 힘센 다른 천사가 구름을 입고 하늘에서 내려오는데 그 머리 위에 무지개가 있고 그 얼굴은 해 같고 그 발은 불기둥 같으며 그 손에는 펴놓은 작은 두루마리를 들고 그 오른발은 바다를 밟고 왼발은 땅을 밟고 라고 이제 나옵니다. 힘센 천사, 힘센 천사가 나오는데 이 천사는 이제 하나님의 일을 수행을 하는 천사인 것입니다. 천사들 중에서 이제 신적인 권위를 가지고 나아가는 그 천사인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천사에 대한 묘사가 이렇게 나옵니다. 그 머리 위에 무지개가 있고 얼굴은 해 같고 그 발은 불기둥 같고 어떤 그 위엄이 느껴지지 않습니까? 그리고 또 그 오른발은 바다를 밟고 왼발은 땅을 밟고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이 천사가 바다와 땅을 장악하고 있음을 지금 성경에서 이제 언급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그 천사가 가지고 있는 작은 두루마리가 있는데 그 두루마리가 성도의 구원과 어떤 세상의 심판에 관한 그런 두루마리인 것이죠. 그래서 3절에 보면은, 3절에 계속해서 보면은 사자가 부르짖는 것 같이 큰 소리로 외치니 천사가 사자가 부르짖는 것 같이 큰 소리로 외친다라고 이야기 나옵니다. 이제 그 천사가 말을 하는 것이, 천사가 외치는 것이 권세가 있고 이제 굉장히 위엄이 있었다. 그렇게 위엄 있게 이제 말씀이 선포되고 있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일곱 우레가 그 소리를 내어 말하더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이거는 이제 만물을 창조하신 그 주권자로서의 어떤 하나님의 위엄을 지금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것은 이제 시편 29편 3절의 말씀에도 그런 표현들이 있는데, 이 구약의 어떤 표현들을 이 요한이 인용해서 그 위엄을 드러내고 있는 것입니다. 위엄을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10장 4절에 보면 일곱 우레가 말을 할 때 내가 기록하려고 하다가 곧 들으니 하늘에서 소리가 나서 말하기를 일곱 우레가 말하는 것을 인봉하고 기록하지 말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어떤 복음과 하나님의 그 구원과 심판에 대한 일들에 대해서 일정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알려주시고 그것을 준비하게끔 하십니다. 그런데 때로는 그 전부를 알려주시진 않는 것이죠. 정말 하나님의 영역이 있는 것입니다. 구체적으로 어떻게 심판이 이루어질지, 어떤 자들이 하나님으로부터 심판을 받는 것인지, 이런 아주 구체적인 것들은 그 때와 시, 이런 아주 구체적인 것들은 이제 하나님께서 이제 봉인을 해놓은 것이죠. 그렇지만 이제 봉인하지 않고 우리에게 이제 공개된 것들이 있습니다. 그것들에 대해서 이제 천사가 요한에게 전하고, 또 요한이 그 천사의 말을, 하나님의 뜻을 이제 전하는 식으로 성경이 이제 요한계시록이 이제 진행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10장 5절에 보면은 내가 본 바 바다와 땅을 밟고 서 있는 천사가 하늘을 향하여 오른손을 들고 세세토록 살아계신 이 곧 하늘과 그 가운데 있는 물건이며 땅과 그 가운데 있는 물건이며 바다와 그 가운데 있는 물건을 창조하신 이를 가리켜 맹세하여 이르되 지체하지 아니하리니 라고 말합니다. 천사가 하나님께서 지체하지 않으신다라는 말을 전하고 있습니다. 개역개정의 이제 6절에 보면은 조금 표현들이 이해하기 어렵게 나와 있는 부분들이 있는데, 이것을 이제 새번역 성경으로 보면은 6절에 하늘과 그 안에 있는 것들과 땅과 그 안에 있는 것들과 바다와 그 안에 있는 것들을 창조하시고 영원 무궁하도록 살아계시는 분을 두고 그렇게 맹세했습니다. 때가 얼마 남지 않았다. 하나님께서 이제 땅과 그 안에 있는 바다 모든 것들을 이제 창조하신 분이라는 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고, 그 하나님을 두고 이제 천사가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때가 얼마 남지 않았다. 반드시 그 때가 속히 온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7절에 보면은 일곱째 천사가 소리내는 날 그의 나팔을 불려고 할 때 하나님이 그의 종 선지자들에게 전하신 복음과 같이 하나님의 그 비밀이 이루어지리라 하더라. 그러니까 이 천사는 일곱 번째 그 재앙 나팔을 부는 그날에 그동안 예언자들에게 주신 그 비밀이 이루어질 것이다 라고 요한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은 이 하나님의 비밀이 무엇이냐? 오늘 중요한 키포인트는 이 하나님의 비밀입니다. 하나님의 비밀. 이 하나님의 비밀은 그 하나님 나라의 완성에 대한, 그리고 또 하나님 나라의 완성을 위해서 심판이 이루어질 거라는 그 비밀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비밀이 이전에도 예언자들을 통해서 선포되었었고, 그리고 또 그 선포되었던 그것이 이제 현재 이루어질 것이라는 것을 이 천사가 강조해서 다시 한번 환기시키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아, 하나님께서 반드시 심판을 하시는구나. 그 비밀의 날이 분명히 오는구나 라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어야 합니다. 천사, 아주 위험 있는 천사가 우리에게 말을 하듯이 우리는 오늘 그 하나님의 심판이 있을 거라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분명히 보았습니다.
우리가 요한계시록을 통해서 계속 보는 것은 심판이 반드시 있다는 것입니다. 심판이 반드시 있다. 그렇기 때문에 너희가 하나님을 붙들어야 된다. 예수님을 붙들어야 된다라는 것을 계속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오늘도 하나님께서 그 종말의 때 재림하면서 심판하시는 그 분이라는 것을 깨닫고 우리가 다시 한번 주님 붙들고 나아갈 수 있는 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이 시간 각자 또 함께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